청년일단 김은아입니다. 저는 제약 관련 회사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고 청년일단 소속 단원입니다. 저는 정전 일상수행요법 2조 3조에 대해서 오늘 강연하게 되었는데요. 일상수행의 요법은 원불교 교리의 강령인 삼학팔조 사은사요를 일상생활에서 가운데 대조하기 쉽게 강령을 잡을 수 있도록 밝혀주신 법문입니다. 일상수행의 요법은 처음 9가지 마음을 살피는 조항이라 하여 구성심 조항이라 하였습니다. 오늘 안내드리고자 하는 일상수행의 요법은 2조, 3조와 저의 생활과의 반조에 대해서 강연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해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2조 심지는 원래 어리석음이 없건마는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어리석음을 얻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해를 세우자. 어리석음의 정의는 무엇에 가려져서 어두운 마음을 마땅히 알아야 할 것과 알 수 있는 것을 모르는 것을 일컫습니다. 자성의 해란 연구력, 마음이 어리석지 않을 수 있는 힘, 걸림이 없고 알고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일컫습니다. 즉, 우리의 마음은 원래 어리석음이 없는 밝은 속성을 갖고 있지만 경계에 따라 어리석음이 생기니 그 경계에 따라 우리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어리석음을 없앰으로써 지혜를 얻자는 말입니다. 심지, 우리의 마음은 본래 밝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텅 비고 고요한 가운데 밝고 신령스럽게 나타내는 지혜작용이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유혹하는 경계, 거스르는 경계, 그리고 게을러진 경계를 만나 밝은 지혜를 잃고 어리석은 상태가 됩니다. 예컨대 일이 뜻대로 되면 들뜨고 뜻대로 되지 않으면 짜증이 나고 일이 없으면 게을러집니다. 내 마음은 원래 진리 자체인데 왜 어리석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고 원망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때 도움을 주는 법문이 하나 있습니다. 정산종사법어 원리편 5장을 읽어드릴게요. 말씀하시기를 법신불이라 함은 곧 만법이 근원인 진리불을 이름이요 보신불과 화신불은 그 진리에서 화현한 경로를 이름인 바 화신불 가운데에는 진리 그대로 화현한 정화신불이 있고 또는 진리 그대로 받지 못한 변화신불이 있으니 정화신불은 곧 제불제성을 이름이요 변화신불은 곧 일체 중생의 이름인 바 비록 지금은 중생이나 불성만은 다 같이 닮아 있으므로 변화신불이라 하나니라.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은 정정하고 바른 때는 곧 내가 정화신불이요 삿되고 어두울 때는 변화신불임을 알아야 할 것이니라. 즉, 내 마음의 경계에 동요하고 있음을 인지하고 어두워질 수 있음을 먼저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두운 마음을 돌려 밝은 자성의 해를 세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사리연구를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사리연구란 수행품 2장을 살펴보면 동하고 정하는 두 사이에 연구력을 얻는 빠른 방법은 첫째, 인간 만사를 적용할 때 그 일의 아름아리를 얻도록 힘쓸 것이요. 둘째, 스승이나 동지로 더불어 의견 교환하기를 힘쓸 것이요. 셋째, 보고 듣는 생각에는 생각하는 중에 의심나는 곳이 생기면 연구하고 순서를 따라 그 의심을 해결하도록 힘쓸 것이요. 넷째, 우리의 경전 연습하기를 힘쓸 것이요. 다섯째, 우리의 경전 연습하기를 마친 뒤에는 과거 모든 도학의 경전을 참고하여 지견을 넓힐 것이니라 고 써져 있습니다. 위의 수행품 2장을 연구하고 연구력을 기른다면 어리석음은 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2조는 심지는 밝지만 경계에 따라 어리석을 수 있음을 알아차리고 자성을 회복하기 위해 나를 내려놓고 이를 바탕으로 사리연구 공부를 하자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일상수행요법 제3조입니다. 심지는 원래 그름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그름을 얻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계를 세우자. 우리의 마음은 원래 그름이 없는 바른 속성을 가지고 있지만 경계에 따라 그름이 생기니 그 경계 없는 본래 성품자리를 바라보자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옳고 그른 것도 선하고 악한 것도 없는 본래 성품자리입니다. 경계가 오기 전까지는요. 하지만 마음의 경계가 생기는 순간 마음이 선하게도 악하게도 여러 번 변하기도 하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조에서도 말했다시피 경계에 따라 어리석음과 마찬가지로 그름이 나올 수 있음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우리는 경계에 따라 그름이 생기게 된다는 것을 유념하고 있어야 합니다. 경계는 사물에 어둡거나 일의 경험이 없을 경우 그름이 생기기도 하고 바쁜 마음에 지나친 욕심에 그름이 생기기도 합니다. 계의 정의는 본래 성품에 이르기 위한 번뇌요. 번뇌를 제거한다는 뜻으로 자성의 계를 세우자 함은 마음의 착심이 사라져서 모두와 소통하고 함께 나누자는 자비의 마음을 키워나자는 것을 말합니다. 3조를 요약하자면 심지는 원래 그름이 없이 바르나 경계를 따라 그름이 있어지나니 이를 알아차리고 본래 마음자리를 바라보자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일상수행의 요법 2조, 3조와 실생활과의 반조입니다. 강연을 짧은 시간 내 준비를 하면서 2, 3조와 저의 생활을 대조해 보았습니다. 최근에 바쁘다는 핑계로 원고 쓸 시간을 확보하지 못했는데 급히 쓰다 보니 경계가 올라왔습니다. 강연 원고를 잘 쓰고 싶다는 욕심이 났지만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았고 미리 연말을 주말에 할 걸이라는 후회가 몰려왔습니다. 나중엔 급기야 회피하고 싶고 화가 나는 마음도 올라왔는데 이때 다시 일상수행의 요법 2조, 3조를 곱씹어보며 잠시 멈추고 일단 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미 지난 시간은 되돌릴 수 없고 지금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일, 사리 연구를 하여 레퍼런스를 찾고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것을 시작하였습니다. 일상수행의 요법 2조, 3조는 우리의 본래 성품 자리는 밝으나 경계에 따라 어두워질 수 있음을 알아차리고 나를 내려놓는 공부로 이를 바탕으로 사리 연구를 하자이고 3조는 그 그름을 알아차리고 본래 마음자리를 바라보자입니다. 다음번에도 강연을 한다면 제가 욕심내는 만큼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완벽하게라는 욕심보다는 온전한 마음으로 미리 사리 연구를 하여 나의 마음의 경계와 그 그름을 알아차리고 본래 마음의 자리를 알아차려서 바로 실행으로 옮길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